와와와와와와 와와 와와와와와와 우리들은 천하무적 슈퍼스타. 뜨거운 불충전으로 가슴이 벅차 올라 졌다는 뛰어넘어봐 원더풀. 브레드를 간주야지만 언제나 지금 인정 진정한 풍경일까? 어디 가야 찾을 수가 있을까? 별로 물지 말고 내 마음속에서 찾아봐 찾아보자. 가브리에서 어두운 어느 신호는 빨리 가자 다이노포 뭐 지금 일보야 여기저기로 숨어 아무도 우리를 막을 수 없어. 여자서 먹었어 놀라거나 가와라 인자와 보고서 이너폰 와와와와 브라보 예 박수도 물어뜯어 가부티야 탕탕 마우사를 발 잡고 우당탕 눈물을 냈을 때 우치 확확 빼는 거야. 자 도를 느르 뜨리 뜨다 뜨리케 우르르 청대에서 붙으라고 또 이름만 불러도 또 너 누구나 춤추고 힙하지 뚜나 누나 누나 댄스 와어어어어 공룡이 신나게 댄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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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아아아하하 탕탕 다섯 다섯 가브를 묻혀 와아아아하호 공룡 화지고 댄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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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와와와와와 탕탕 다섯 다섯 노래를 묻혀 해달게 쌈바 해 모두 모여라 다이노포 따랑땅 생망치 아한키도 문문 한번 부은 바퀴 슈 이렇게 파살 불에시요 어마어마한 공기 브라기가 부릉부릉 마이크 디노 체이스 펄럭펄럭 날아가라 붙으란다 팽글팽글 부른 마이트 오 몰라
몰라.
끝.
끝. V.